안녕하세요. 넘버투 부동산입니다. 자, 반포동에 생기는 오피스텔 인시그니아 반포 한번 보실까요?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인시그니아 반포 어, 방배동 칠오공 다시 이십 번지고요. 어, 대지 면적이 무려 천백십육 평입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그림과 같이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겠네요. 어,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이십 층까지고요. 오피스텔이 무려 백사십팔 세대입니다. 어, 큰 특징은 모든 세대가 자주식 주차이고요. 주차장도 굉장히 널널해서 편리한 주차가 보장받을 수 있는 상품이겠네요. 자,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정말 핫한 위치죠? 구반포역과 도보로 가능한 아주 가까운 거리고요. 아, 위쪽으로는 한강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재건축의 프리미엄 직접적인 수혜 지역입니다. 자, 우수한 학군을 자랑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어, 주거 환경이 정말 좋은 곳이죠. 신세계 백화점, 고속버스 터미널 인근에 있어서, 어, 인프라가, 생활 인프라가 아주 잘 갖추어진 곳입니다. 자, 재건축 수혜 지역이죠. 바로 앞에는 어떤 아파트들이 있까, 있을까요? 자, 아크로 리버파크, 원베일리 등 정말 우리나라의 최고급 아파트들, 고급 아파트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바로 인시그니아 반포가 그곳에 있습니다. 자, 일부 세대는 한강 조망을 기대하실 수 있고요. 단지 배치도입니다. 자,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용 열여덟 평에서 이십오 평까지가 주력 상품이고요. 아, 투룸에서 쓰리룸까지, 그리고 욕실도 두 개 구조입니다. 자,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사십 평대이고요. 커뮤니티 시설이 정말 잘 되어 있어서 주거 생활이 정말 기대가 되는 곳이죠. 자, 오피스텔의 큰 장점이죠. 높은 천장고를 자랑합니다. 개방감이 정말 좋겠네요. 인시그니아 반포 큰 특징이죠. 우수한 학군을 자랑합니다. 자, 강남의 우수한 학교들이 밀집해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학교가 있는 곳은, 어, 수요가 많고요. 수요가 많은 곳은 바로 시세 차익으로 이어지겠죠. 아, 더군다나 인시그니아 반포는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투룸, 쓰리룸으로 구성되어 있고 욕실도 두 개라서, 어, 바로 아이가 있는 가정도 편안하게 주거 생활을 하실 수가 있는 상품입니다. 어, 인근에 높은, 어, 경쟁률을 자랑하는 고급 아파트들, 어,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또 하나 가장 큰 특징이죠. 바로 재건축 프리미엄의 직접적인 수혜 지역이기도 합니다. 자, 인시그니아 반포가 속해 있는 바로 이 앞에는, 어, 구반포 재건축 지역입니다. 향후, 어, 최고급 아파트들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역시 우리 인시그니아 반포도 높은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이겠네요. 자, 현재 모델하우스 오픈되어 있습니다. 사전 의향서 받고 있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좋은 정보 되셨나요? 좋은 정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